자, 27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제곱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7의 제곱이 있다고 합니다. 가 조건을 봅시다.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하죠. 그렇다는 거는 2차 함수의 개형이 이럴 때 여기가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. 그렇다는 건 뭐죠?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입니다. 축의 방정식 공식이 뭐였죠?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을 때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됩니다. 이 함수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? 그렇다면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분의 a가 된다는 거죠. 는 마이너스 1. 따라서 a는 2가 됩니다. 그리고 fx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7의 제곱이 된다 했는데 이게 cx와 한 점에서만 만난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7의 제곱은 빵. 이 식의 판별식은 빵이라는 거죠. 실근을 하나밖에 가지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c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b 마이너스 7의 제곱. 근데 부호가 원래 마이너스였으니까 이게 빵이 된다는 거죠. 이거 배웠죠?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빵일 때 a는 빵, b는 빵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. 그러니까 c-2의 제곱은 빵이고 b-7의 제곱은 빵이라고 하기 때문에 c는 2, b는 7이 됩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 더하기 2 더하기 7, 11이 됩니다.